유미 씨, 오늘 쿠키랑 빵 맛있게 잘 먹었어. 다음엔 내가 맛있는 거 사다 줄게. 난 자기처럼 손재주가 없어서 만드는 재주는 없거든.
아니에요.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요즘 취미로 집에서 이것저것 만들어 보는 거라서 맛있게 드셔주기만 해도 좋죠. 어차피 저희 집에는 먹을 사람도 별로 없어서 만드는 대로 처치곤란이거든요.
근데 유미 씨는 어쩜 그렇게 손맛이 좋아? 이러다가 나중에 회사 그만두고 디저트 가게 차리는 거 아니야?
아니요, 그 정도 실력은 안 되고요. 그냥 혼자서 취미로 하는 거죠, 뭐. 달콤하고 맛있는 거 만들면 기분 좋잖아요? 만드는 건 좋아하는데 저희 부모님은 단 거 잘 못 드셔서 항상 많이 남거든요. 괜찮으시면 앞으로도 종종 한 번씩 가져다 드릴게요.
진짜? 그럼 우리야 좋지. 아까 커피랑 같이 마시니까 엄청 맛있더라고.
맞아. 나는 진짜 유미 씨가 만들었다고 미리 이야기 안 했으면 어디 제과점에서 사온 건 줄 알았을 거야. 엄청 고급스럽고 맛있던데.
아니에요. 아직 배우는 단계라 많이 부족해요.
다들 너무 오버하시는 거 아니에요? 진짜 디저트 잘하는 곳에서 많이 안 드셔보셨나 보네. 전문점은 완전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렇긴 하죠. 저는 아마추어라서. 연습 단계니까 조금 맛이 떨어져도 감안해주세요.
먹어보니까 딱 알겠더라고요. 버터도 수입 고급 버터 안 쓰셨죠? 풍미가 완전 달라요. 좀 비싸도 앞으로는 재료에 먼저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아요.
아, 네. 나중에 잘하게 되면 그때 더 좋은 재료 쓰던지 해야죠. 지금은 제가 실력이 없으니까 고급 재료 쓰면 아까워서요.
하긴 재료가 아깝긴 하겠네요.
아니, 아까부터 가만히 듣다 보니까 말이 좀 이상하네. 먹는 건 가장 많이 먹지 않았어?
맞아. 쿠키도 절반은 보영 씨가 다 먹었잖아. 다른 사람들 먹을 것도 없을 정도로 다 가져가 놓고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네.
뭐라고요? 제가 먹긴 뭘 얼마나 먹었다고 그래요? 별로 맛도 없는 거 억지로 먹다가 입맛만 버렸구만.
그러기엔 두 번이나 더 가져다 먹지 않았어? 맛있게 잘 먹어놓고 왜 그런 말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 만든 사람 성의를 생각해야지.
저 얼마 안 먹었다니까요? 아까 보니까 김 차장님이 두 개씩 드시던데 왜 저한테만 뭐라고 하세요?
다들 그만하세요. 별것도 아닌데 괜히 싸우실 필요 없어요.
참나 진짜 먹는 걸로 치사하게 정말. 앞으로 안 먹으면 되잖아요.
먹을 거 다 먹고 그런 소리 하면 뭐. 진짜 보영 씨 사람 그러는 거 아니야.
맞아. 언제 한번 유미 씨한테 잘 먹었다 고맙다라는 인사하는 걸 못 봤어. 만들어주면 고마워하고 잘 먹으면 되는데. 이래라 저래라 훈수 둘 때야?
누가 만들어서 가져다 달라 그랬어요? 연습하는 중이니까 먹어보라길래 먹고 제 소감을 이야기해준 거잖아요.
그만들 하세요, 진짜. 저는 괜찮으니까 다들 싸우지 마세요.
올해 들어서 취미로 쿠키와 빵을 굽기 시작했어요. 본격적으로 전문가에게 배우러 다니는 건 아니고 집에서 유튜브 보면서 작은 오븐으로 이것저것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나중에 회사 그만두게 되면 작은 카페라도 하나 하고 싶은 생각도 조금 있었지만 그건 그냥 제 상상일 뿐이고 지금은 그저 취미생활일 뿐이죠. 매일매일 퇴근하고 집에 와서 이것저것 만들다 보니 집에는 다양한 과자들이 많이 쌓여있게 되더라고요. 갓 구웠을 때가 가장 맛있고 시간이 지나면 눅눅해지잖아요. 저희 부모님은 연세가 있어서 단 음식은 좀 부담스럽다며 잘 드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제가 연습 삼아 만드는 건데 회사 사람들에게 가져다 주면 서로 좋겠다 싶어서 며칠 분량을 모아놨다가 한 번에 가져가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돈을 받겠다는 것도 아니고 억지로 먹으라는 건 당연히 아니고 그냥 회사 탕비실에 가져다 두고 마음대로 드시게 했거든요. 별 관심 없는 사람도 있고 커피 마실 때 먹기 좋다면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이상하게 딱 한 사람이 자꾸 딴지를 걸더라고요. 저도 제 실력이 아직 모자라는 건 알고 있지만 그냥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잖아요. 매번 가져갈 때마다 재료가 어떻고 제 실력이 어떻고 하면서 트집을 잡더라고요. 결국 보다 못한 다른 직원이랑 말다툼이 생긴 적도 있었는데 괜히 나 때문에 회사가 시끄러워지는 게 싫어서 조용히 참고 넘어갔습니다.
유미 씨, 샌드위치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 오늘 점심 안 먹어도 되겠다.
샌드위치 안에 대체 뭘 넣은 거야? 입에 어떻게 이렇게 짝짝 붙지?
별거 안 들어갔어요. 계란이랑 햄이랑 야채 좀 들어간 거죠.
그럼 소스가 엄청 특별한가 보다. 난 태어나서 이렇게 맛있는 샌드위치는 처음 먹어보잖아.
아, 맞다. 나 유미 씨 주려고 뭐 사온 거 있는데. 대전에 유명한 빵집 있잖아. 주말에 거기 놀러 갔다가 유미 씨 주려고 이것저것 좀 사왔어. 이따가 점심시간에 줄게.
나도 유미 씨 뭐라도 줘야겠다. 맨날 얻어먹기만 하고. 이따가 치킨 기프티콘 보내줄게. 유미 씨 어디 치킨 좋아해?
아니에요. 안 주셔도 돼요. 저번에도 제 생일 때 카드 지갑 사주셨잖아요. 평소에 점심도 자주 사주셨고 저는 그거면 진짜 충분해요.
아니야. 우리가 맨날 유미 씨한테 얻어먹는 게 얼만데. 이 정도는 갚아도 돼.
맞아. 유미 씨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만 해. 우리가 어디 가서 이렇게 정성 들인 음식을 먹을 수 있겠어?
진짜 부끄럽게 왜 그러세요? 저는 그냥 취미로 만드는 건데.
요즘 유미 씨가 만들어주는 간식 먹는 재미로 회사 다니는 것 같아.
맞아. 일하러 나와서 입이 호강한다니까? 내일은 내가 김밥이나 싸올까? 내가 다른 음식은 잘 못해도 김밥은 잘 만다는 소리 듣거든.
그래, 그거 좋겠다. 나도 음식 만들어서 올 테니까 내일은 점심 나가서 먹지 말고 우리가 싸온 음식으로 같이 점심 먹어.
그럼 저도 뭐라도 준비해 올게요.
다들 적당히들 하시죠?
회사가 놀이터도 아니고 수다 떨고 간식 먹으려고 다닙니까?
뭐야? 보영 씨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적당히 하시라고요. 요즘 보면 다들 맨날 먹는 생각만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보영 씨한테 피해준 거 있어? 일을 안 해? 아니면 사무실에서 냄새를 풍겨? 보영 씨, 말 잘했네. 어제까지 마무리하라던 서류는 다 정리했어?
여기서 지금 그 이야기가 왜 나옵니까? 서류는 오늘까지 다 해서 드릴게요.
보영 씨, 주위에서 다들 보영 씨한테 별말 안 하지? 그거 보영 씨가 잘해서 그러는 게 아니야.
맞아. 요즘 젊은 친구들 아무리 남의 눈치 안 보고 산다지만 진짜 적당히 좀 해줬으면 좋겠어.
제가 뭘 어쨌다고 그러세요?
매일 탕비실에서 과자랑 핫바, 커피 훔쳐가는 거 우리가 모를 줄 알아?
증거 있어요?
증거고 뭐고 간에 보영 씨가 탕비실 들어갔다 나오면 간식 서랍이 텅텅 비는데 뭔 증거야? 이미 팀장님이랑 사장님도 다 알고 있어.
지난번 회의 때 보영 씨 외근 중이라 불참했잖아. 사장님이 횡령으로 고소하네 마네 하시더라고.
맞아요. 보영 씨 진짜 너무 많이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요즘 당근마켓에 커피믹스랑 과자 파는 사람들 많다던데.
저 아니에요. 저 진짜 아니라고요.
탕비실에 씨씨티비 있는 거 보영 씨는 몰랐나 봐? 우린 잘 모르지만 사장님이 씨씨티비 확인해 보신 것 같은데.
그래, 혹시라도 진짜 가져간 거면 지금이라도 사장님한테 용서를 비는 게 낫지 않을까? 뭐 보영 씨가 안 그랬으면 상관없는 일이긴 한데.
끝까지 본인은 아니라고 우겼지만 사장님이 씨씨티비 다 확인해 보셨던 것 같아요. 나중에 따로 그 직원을 불러서 개인 면담을 하시고 자기 스스로 회사를 그만두게 하는 쪽으로 됐더라고요. 제가 간식을 만들어 가져가도 다른 사람 먹을 것도 없게 절반 정도는 다 가져가더니 기어코 회사에서 도둑질까지 했던 것 같습니다. 눈에 가시 같던 직원 하나 나가고 났더니 사무실 분위기가 다시 엄청 좋아졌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